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녁에는 좀 독특한 내용을 한번 모니터를 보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것은 제 동생이 만들고 있는 좋은 야채 가게 블로그인데요. 컴퓨터를 배운 지가 한 20일 가까이 됐나 조금 더 됐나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타이틀 아래에 보면 좋은 야채 일상이 있어요. 여기다가 매일 일기 쓰듯이 쓰라고 제가 말을 했는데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하나 써 있는 걸 보니까 제목을 달기 그 자체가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여기 이렇게 써줬는데 띄어쓰기라든지 뭐 이런 것은 그런 대로 잘 됐어요. 처음 컴퓨터를 배우는 사람이 이 정도를 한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면 이 그림이 제 동생의 얼굴입니다. 나이가 먹어서 이제 컴퓨터를 배운다고 하는데 제가 강력하게 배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데 사업자 등록, 그 다음에 가게 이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 지금 쓰기는 매일 썼어요. 지금 2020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보면 12월 지나서 1월 9일 날서부터 했으니까 꾸준하게 했네요. 이렇게 이제 날짜에 이렇게 딱 포스팅한 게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로그인을 해서 좋은 야채 일상의 목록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전시를 계속 해라 그랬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한글 하나 가지고 지금 이걸 이렇게 포스팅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제가 전화로도 알려주고 또 문자로도 하고 지가 또 나한테 물어봐서 이걸 가르쳐서 지금 이 상태로 포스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제 블로그에다가 이런 말을 썼어요. 네이버 블로그 한글만 가지고 가능하다고? 네, 가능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제 동생이 만들고 있는 블로그, 조금 전에 본 이 블로그가 완벽하게 한글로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영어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전부 한글로만 여기에 이제 내용이라든지 설명 이런 것들을 보면 자기 일상을 전부 여기에 한글로 썼지 한 글자도 영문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컴퓨터를 배우고 블로그를 한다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해보면 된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여기에서 보면 큰 글씨가 제가 썼는데요. 야, 한글만 가지고 컴퓨터를 해? 제정신 아닌가 봐. 다들 그렇대죠. 제정신으로 하면 되는 것이 네이버 블로그. 두고 보세요. 이 블로그로 돈도 벌고 먹고 살 수 있을 테니. 제가 이렇게 해서 쭉 굵은 글씨로다가 썼는데요. 다른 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컴퓨터에 자신이 없고 또 이 인터넷에 접속한 자체가 어려운 분들은 시작을 하세요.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동생 블로그를 하면서 어려운 점이 있으면 나한테 물어보고 내가 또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는데 아주 알기 쉽게 그렇게 시작을 시켰더니 잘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보시면 네이버 블로그에는 꿈이 이루어지는 재미도 있고 이상하고도 야릇한 길이 있거든. 아직은 추운데도 홍천 사과즙을 파는 것은 네이버 블로그 때문일 테지, 이렇게 썼어요. 사실 그렇습니다. 요즘 사과즙을 누가 사 먹지는 잘 않잖아요. 그런데 먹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제 블로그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사진 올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이렇게 포스팅을 해 놓으면 많은 분들이 보시고 구매할 농산물이 있으면 주문을 하시는데 주로 이제 전화나 문자로 주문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서 오랫동안 블로그를 했어요, 저는. 그런데 남을 의식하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쭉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영상을 집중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포스팅을 한다고요. 그래서 여기도 올리고 유튜브도 올리고 네이버 TV도 올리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처음부터 지금 단계까지 오지는 않았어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처음에 만드는 거는 얼마나 좀 창피스럽고 제가 봐도 참 저게 영상인가 싶을 정도로 참 어려운, 그러니까 힘들게 배웠어요, 저도. 그래서 이제 요즘은 영상 하나를 찍으려면 그렇게 막힘이 옛날같이 없고 그냥 술술 잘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동생한테도 제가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블로그는 누구 거를 보고 참고는 하되 그 사람 것처럼 하지 말자. 너희 이야기가 있으면 그게 너희 블로그고 남의 이야기가 있으면 남의 블로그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전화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물어본다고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 여기 블로그 쓴 대로 말을 전달을 해주는데요.
어려운 게 있으면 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아는 것을 완벽하게 손쉽게 할 때 몰랐던 것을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게끔. 그래서 요거 조금 좀 이야기가 다른 얘기인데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방법 뭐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알려줘도 참 알아듣질 못해요. 서울에 있고 저는 강원도 홍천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이런 식으로 찍어보면 조금 그냥 막 찍는 것보다 낫지 않겠냐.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동생이 또 이 포스팅을 보고 또 참고를 해서 사진을 찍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오늘 포스팅 내용이 어제 올린 겁니다. 어제 올린 건데 알갱이가 그렇게 큰 사과는 아니고 저희가 먹으려고 준비한 사과를 이렇게 이제 식탁 위에 올려놓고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아웃포커스의 사진인데 못난이 사진이든 예쁜 사진이든 이렇게 있으면 예쁜 사진이 어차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홍보 효과가 높으니까 깨끗하게 사진을 찍는 게 좋지 않겠나, 그렇게 이제 말을 하고 제가 포스팅을 이렇게 하면 동생이 아마 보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는 뭐냐면 포스팅을 잘하고 못하고가 뭐가 있겠어요. 포스팅을 하는 사람의 블로그는 그 사람의 블로그고, 보는 사람들은 취미로 그렇게 하는 거구나. 또 참고로 보다가 필요한 거, 또 공감하는 것이 맞아떨어지면 구매를 하기도 하고 문자로 연락도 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생 블로그에도 똑같은 말을 제가 했고, 그래서 매일 쓰는 일상, 그 다음에 세일 상품, 과일하고 야채를 하니까 세일 상품에는 동생이 취급하는 사과라든지 망고라든지 여러 채소라든지 이런 걸 올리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금 연습 삼아 이렇게 올렸는데, 이게 동생이 막 찍은 사진입니다. 근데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이 부분 제목 쓰는 게 상당히 어려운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조금 고쳐서 이렇게 정리를 해줬는데, 설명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동생이 이렇게 조금 써주면 줄 맞춤이라든지 띄어쓰기라든지 내용이라든지 이것을 이제 제가 점검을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사진 부분은 이제 그 동생의 매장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찍는 것보다 어떻게 찍는 게 낫다고 했는데도 처음 하다 보니까 예쁘게 사진이 잘 안 나옵니다. 그러나 이 사진을 봤을 때는 구도라든지 뭐 이런 걸 봤을 때 그래도 <laughs> 처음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사진이 괜찮지 않나. 그래서 이렇게만 해주면 사람들이 봤을 때 진정한 초보자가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제가 동생한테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블로그 또 컴퓨터 이것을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배워보시면 어떨까, 그런 뜻에서 오늘 제가 포스팅한 거랑 동생이 이제 배워서 처음 하는 포스팅이랑 같이 비교해서 잠깐 소개를 해봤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홍천 e신선 농장의 블로그와 동생 초보자 블로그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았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지금까지 이 화면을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